캐릭터와 배경 둘 다 놓치지 않는 밀도 높은 일러스트 작업 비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잇키입니다. 저는 현재 피버셀 아카데미 소속 강사로 각종 홍보용 일러스트 작업에도 참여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쓰리디 툴이 처음이라도 걱정 마세요. 그림러에게 꼭 필요한 핵심 기능만 골라 쉽고 빠르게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투시, 원근법, 구도, 비율, 라이팅 등 까다로운 요소들 이젠 블렌더로 해결해보세요. 이번 강의에선 총 일곱 가지 예제와 실전 일러스트 두 종 제작을 통해 배경 작업에 필요한 핵심 스킬을 익혀봅니다. 투디 캐릭터와 쓰리디 배경의 완벽한 조화, 제 강의를 수강하신 후엔 여러분 모두 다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작업 계획부터 보정과 완성까지 인물과 배경이 하나로 어우러진 고퀄리티 일러스트 완성 과정을 모두 공개합니다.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잇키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